자, 지금 우리가 서 있는 곳은 2026년 CES, 그러니까 세계 최대 기술 박람회 한복판이라고 상상해 보세요. 온갖 혁신적인 기술들이 막 쏟아져 나오지만 지금 모든 사람들의 시선은 딱 한 군데, 단 하나의 무대로 쏠려 있습니다. 왜냐하면 여기서 곧 로봇공학의 역사를 완전히 새로 쓸 엄청난 발표가 시작될 예정이거든요.
바로 이 한마디와 함께 새로운 시대의 막이 확 열린 겁니다. 우리가 그동안 온라인 영상으로만 보면서 와, 저게 가능해? 하고 감탄했던 그 경이로운 움직임이 지금 바로 우리 눈앞에서 현실이 된 거죠. 현대자동차 그룹의 일원이 된 보스턴 다이나믹스, 그들의 차세대 아틀라스가 드디어 세상에 그 모습을 드러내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.
자, 그럼 이 새로운 아틀라스, 대체 뭐가 그렇게 대단한 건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까요? 이건 단순히 뭐 겉모습만 살짝 바꾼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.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정말 혁신적인 설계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.
아틀라스의 그 엄청난 유연성, 그 비밀이 바로 이 숫자 56에 숨어 있습니다. 관절이 무려 56개나 되는데 여기서 더 놀라운 건 몇몇 주요 관절은 360도 회전이 가능하다는 거예요. 이건 인간의 신체적 한계를 아득히 뛰어넘는 거죠. 말 그대로 어떤 방향, 어떤 자세로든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.
힘은 또 어떻고요? 최대 50kg짜리 물건을 거뜬하게 들어 올립니다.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말이죠. 그냥 힘만 센 깡통이 아니라는 거예요. 양손에 달린 정교한 촉각 센서 덕분에 아주 섬세하고 디테일한 작업까지 완벽하게 해내거든요. 이건 앞으로 산업 현장에서 아틀라스가 할 수 있는 일이 무궁무진하다는 걸 의미하죠.
그리고 이 모든 능력들이 그냥 연구실 안에서만 발휘되는 게 아닙니다. 이 로봇은 처음부터 실제 세상을 위해 만들어졌어요. 방수는 기본이고요. 영하 20도에 꽁꽁 어는 추위부터 영상 40도에 푹푹 찌는 더위까지 어떤 혹독한 환경에서도 자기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됐죠. 그러니까 이건 뭐 연구실에 고이 모셔두는 그런 섬세한 프로토타입이 아니고요. 진짜 거친 현장을 막 누비고 다닐 준비가 된 그런 일꾼이라는 뜻입니다.
근데 제가 보기에요. 진짜 결정적이다 싶은 혁신은 아마 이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. 바로 듀얼 배터리 시스템과 스스로 배터리를 교체하는 능력입니다. 아틀라스한테는 충전하느라 기다리는 시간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어요. 에너지가 떨어지잖아요? 그럼 자기가 알아서 충전소로 쓱 가서는 다 쓴 배터리를 빼고 새 걸로 깍 갈아 끼운 다음에 다시 일하러 돌아온다는 거예요. 24시간 365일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는 작업이 드디어 현실이 된 겁니다.
자, 지금까지 살펴본 아틀라스의 신체 능력. 와, 정말 대단했죠. 근데요, 진짜 혁명은 사실 이런 눈에 보이는 곳에 있는 게 아닙니다. 바로 그 두뇌에 숨어 있어요.
보스턴 다이내믹스는 구글 딥마인드와 공식적으로 손을 잡았습니다. 이건 말 그대로 세계 최고 수준의 로봇 몸을 만드는 회사랑 세계 최고의 인공지능 뇌를 만드는 회사가 만났다는 거잖아요. 이 조합이야말로 아틀라스의 진짜 잠재력을 폭발시킬 열쇠인 거죠.
이 두 회사가 힘을 합쳐서 완성하려는 궁극적인 목표가 바로 물리 AI라는 겁니다. 이게 대체 뭐냐? 쉽게 말해서요. 악보만 보고 정직하게 연주하는 거랑 그 자리에서 즉흥적으로 막 멋진 재즈를 연주하는 것, 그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미리 입력된 동작만 기계처럼 반복하는 게 아니라 실제 환경과 부딪히고 상호작용하면서 스스로 배우고 예상치 못한 문제까지 해결하는 진짜 지능을 갖게 되는 겁니다.
그럼 이 엄청난 두뇌는 대체 어떻게 만드냐? 그 전략이요, 아주 명확하면서도 진짜 대담해요. 수많은 아틀라스 로봇들을 실제 연구소에 그냥 풀어놓는 겁니다. 그리고는 끊임없이 주변 사물이나 환경과 상호작용하면서 경험을 쌓게 하는 거죠. 이 과정에서 축적되는 어마어마한 양의 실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물리 AI를 훈련시키고 완성해 나가는 그야말로 엄청난 스케일의 프로젝트인 셈입니다.
하지만 아틀라스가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는 동안 다른 회사들이 그냥 가만히 보고만 있는 건 절대 아니겠죠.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치열한 휴머노이드 로봇 경쟁이 벌어지고 있거든요. 이번 CES만 봐도 딱 감이 오죠. 미국의 아틀라스가 전반적인 움직임을 뽐내는 동안에 와, 중국 회사들 보세요. 엔진 AI 로보틱스는 권투를, 유니트리는 격투기를, 또 하이센스는 부드러운 태극권까지 선보였어요. 새로운 로봇 경쟁의 시대는 이미 활짝 열렸습니다.
자, 그럼 다시 아틀라스 얘기로 돌아와서요. 이 모든 기술력과 치열한 경쟁 속에서 현대자동차 그룹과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그리는 진짜 큰 그림은 과연 뭘까요? 그들의 야망, 그 스케일이 정말 우리 상상을 뛰어넘습니다.
바로 이 숫자, 3만입니다. 3만. 이게 뭐냐면요. 현대차가 앞으로 1년에 생산하겠다고 계획한 아틀라스의 수예요. 이 숫자가 의미하는 바는 아주 명확합니다. 아틀라스는 이제 연구실 수준이 아니라 진짜 산업의 판도를 바꾸는 대량 생산 체제로 넘어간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탄인 거죠. 그리고 이렇게 생산될 3만 대의 아틀라스가 향하게 될 최종 목적지는 바로 SDF, 다시 말해 소프트웨어 중심의 공장입니다. 지능을 가진 로봇들이 스스로 판단하고 서로 협력하면서 생산의 모든 과정을 책임지는 세상. 이건 단순히 공장을 자동화하는 수준을 넘어서요. 제조업이라는 판 자체를 완전히 뒤집어 엎는 그런 거대한 혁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강력한 신체, 스스로 학습하는 두뇌, 그리고 대량 생산이라는 거대한 계획까지. 새로운 아틀라스는 더 이상 먼 미래의 공상과학 이야기가 아닙니다. 이제 곧 우리 곁으로 다가올 현실이죠. 이 로봇들이 만들어갈 미래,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? 그리고 그 거대한 변화의 물결 앞에서 바로 우리의 세상은 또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?